잠시만, 잠시만, 전광판, 전광판. 아, 아, 근데
시작할게요.
인사도 눌러야지.
아, 네.
인사 눌러야 돼.
쓰리 포인트.
야, 근데 우리가 그렇게 많이 따라잡혔나?
그런가 봐요.
속공을 많이 당했나?
졌어요, 저희가.
왜? 그 정도까지 아니었던 것 같은데.
그러게요. 파울, 파울, 파울 때문에.
아, 파울, 파울, 아, 파울 때문에 점수가 막 일 점이 계속 올라갔나 보다.
파울 때문에 점수 많이. 네.
아, 파울을 너무 많이 불었어.
아, 근데 저기가 우리가 다치도 않았는데 막 시야 때문에 그런 게 있어요.
어.
제가 옆에서 봤는데 형 파울 아니었는데. <laughs> 그쵸? 근데 어쩔 수가 없어요. 근데 저기 시야가 없어가지고 심판이 보는 각도에서 파울이면 그냥 파울로. 아, 멈췄다. 아, 쓰리.
저거, 우리 때, 우리,
그렇게 심판 콜을 해줘야 되는데 파울이 아니에요. 그래서
아, 저런 거 다 파울 줬다니까?
그러니까요.
<laughs> 어.
<laughs> 자유투. 아, 자유투 때문에 시간이 조금씩 가는구나. 시간은 계속 가는데 멈춰있으니까 그 느낌이구나. 왜 이렇게 일찍 끝났나?
아, 그래서 좀 편한가 보다, 두 게임. 자유투 때문에. 숨 돌릴 시간이 있었어.
그러게요. 지난주보다 훨씬 편해요. 저도 지금 숨을 고를 수가 있어. 나이스! 아, 까비. 쓰리 포인트!
뭐, 미들슛 쏘고 리바운드해서 슛 넣고 그러면 개- 이길 것 같은데.
제가 공격을 거의 안 하고 수비만 집중을 했어요.
와, 어디까지 올라가.
레드 화이팅!
역시 팔은 안으로 굽는. <laughs> 오, 더블팀 좋아.
네, 세상에 너가 해라.
좋다. 아, 까비.
얼었어, 얼었어.
손, 손목을 더 연습해야 되는데, 형.
갑자기. 갑자기 박빙의 승부가 되니까
나이스. 까비, 까비. 아, 지석이 형 수비 좋다.
지석이가 수비가 되겠구나.
지석이 형 도움 수비도 잘해요.
동점, 동점! 수가 안 돼.
아까 여기 팔을 하나씩 올려놨나? 나이스! 지석이 형 배다리 전면 거의 지정석이네, 지정석이야.
저기서, 저기, 저기, 저기서만 연습했나봐.
제일, 제일 잘 들어가요, 사이드. 연습, 예, 저기서 연습 많이 했어요. 저랑 같이 연습했어요, 저기 넣는. 나이스! 아, 용목수 득점력 역시.
패스였잖아, 패스. 사이드잖아. 패스, 패스였잖아. 패스였는데 슛이 아니라 패스였는데? 사이드지, 사이드지. 아니, 패스였어, 패스였어. <laughs> 옆으로 패스하는 걸 슛이 아니라. 지금 우리 팀 맞아?
<laughs> 잘한다! 블랙 잘한다. 야, 저거 안 부러져?
그러니까 파울이 안 불려요. 왜 이런지 모르겠는데.
이것도 뭐, 불면 불 수 있는 건데.
이 점 지고 있어. 삼십삼 대 삼십오였나 우리가?
아, 동현 씨 너무 슛을 안 쏴. 그냥 슛 쏘면 리바운드 잡으면 돼.
그래서 제가, 제가 동현 씨한테 슛 많이 쏘라서 그래도 많이 늘었어요. 많이 슛 빈도수가 많이 늘었어요.
저기서 슛을 쐈어야 되는데. 삼 초 걸리는데.
역전당했어요, 형.
와, 저거. 와. <laughs> 영물 미쳤.
아까는 인사이드를 잘 들어갔는데 지금은 인사이드 안 들어가서 그러네. 대랑이 형이랑 진성이 형이 인사이드 들어가면 막을 사람이 없는데.
파울을 왜 안 불러? 이건 그러니까 너무 자유투.
아, 파울을 왜, 파울 너무 안 불어. <laughs> 너무하네, 진짜. 어? 언제 부르려고.
그러니까 좀 우리 팀이 좀 박한 것 같긴 하네요.
너무 박하다. 동열이, 동열이, 동열이. 바로 앞에서 부른다.
안경. 안경을 밟아버렸어. 죄송해요. 안경을 밟았어. 안경. 안경 떨어졌는데 안경을 밟았어. 아, 영목 씨 안경이 떨어졌는데 진성이 형이 그 안경 밟아버렸어요. 아, 이거 이거 큰일 났다, 큰일 났어. 괜찮아요, 안경?
알마, 아리, 아리. 뭐야, 안경 괜찮아, 근데?
모르겠어요.
세트야, 세트? 풀트 아니고?
십사 초, 십이 초. 아, 아, 예, 죄송해요. 밑에 거만 생각해요.
와, 불합격했어, 불합격했어.
어, 아, 십초. 아, 요거.